할렐루야, 아도나이 청학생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는 시내산으로 올라가서 하나님께 언약의 법들을 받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사십 일이 지나도 돌아오지 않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움에 빠집니다. 초조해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론을 부추겨 모세를 대신해서 자신들을 인도할 우상을 만들어 달라고 강력히 요구합니다. 아론은 백성들의 금고리들을 모아 송아지 형상의 우상을 만듭니다. 시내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흥청거리며 춤추며 뛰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에 하나님은 금송아지를 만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진멸하시겠다고 하셨지만 모세는 주의 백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모세의 중보기도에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사 화를 백성들에게 내리지 않으십니다. 산에서 내려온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패역한 모습을 보고는 크게 화내면서 십계명 돌판을 던져 깨뜨립니다. 그리고 어떠한 타협도 없이 금송아지 우상을 불살랐으며 우상 숭배에 참여한 삼천 명을 죽여 하나님의 징벌을 받게 하였습니다. 모세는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 사함을 위해 기도합니다. 심지어 주의 기록하신 책에서 자기 이름이 지워진다 할지라도 구해달라고 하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모세를 향하여 다시 백성들을 인도하도록 명령하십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예배드리는 모습은 어떠했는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도 여호와께 희생을 드리는 형식을 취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받으신다는 착각을 하지는 않았는지 반성해 봅시다. 예배의 형식과 모양만 갖추었지 하나님께서 받지 않으실 예배를 드렸던 것은 아닌지 되돌아봅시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이렇게 자기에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영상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충북 청학생 여러분은 진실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예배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잊지 말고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를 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